자, 모든 것은 조직이 돼야 편성이 되죠. 예. 자, 틀을 짜야 편성 넣는다. 예, 예비군법 할 때 설명했어요. 자, 이거는 뭐 중대장실의 직위표하고 똑같아. 직위표. 예. 자, 이게 틀을 짜는 게 조직이다. 자, 여기 틀에다가 자, 홍길동을 엠 이공삼 사수로 보직했다. 이게 편성이다. 예. 예, 몇 번 앞에서 예비군법도 설명했어요. 자, 조직이란 어, 구성요원의 대상과 복무기한을 설정하는 것을 말한다. 코드 조대 복귀. 자, 코드 아주 잘 됐어요. 자, 구성요원의 대상과 복무기한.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복무기한을 네모로 치고 복에서 찾아 나올 수 있잖아. 자, 우리 코드에 있으니까 조대 복귀, 조직이란 대상 복무기간. 예. 에, 근데 시험은 조직하고 편성을 잘 바꿔. 예. 예. 자, 편성이란, 예, 대상 복무 땡 틀렸죠. 조직, 틀을 짜는 거. 자, 구성원의 대상과 복무기한을 설정한 조대복귀 조직이다. 자, 대상이 뭡니까? 아까 나왔죠? 자, 예비장전부, 예비병, 보충병, 병역법에 따른 닦고 있을 사람. 예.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복무기한은 뭡니까? 예, 복무를 마친 다음 날보다 팔 년, 날, 날, 팔. 자, 간부의 연령정리되는 시월 삼십이죠. 그러니까 조대복귀, 조직. 자, 삼 호 편성이죠. 자, 편성이란 예비로 조직된 자를 일정한 기준에 따라 전투력을 발휘하는 단위로 부대하는 걸 말한다. 먼저 기출 편성을 조직 나왔어. 자, 편성을 조직이란 나왔어요. 예. 자, 그러면 조직이란 예비군으로 조직된 자를 일정한 틀리죠. 자, 어, 그 조직을 예를 들어 설명하는데 조직이란 용어가 나오면 안 되지. 이 문장이 성립이 안 돼. 자, 편성이란 예비군이죠. 그러니까 먼저 조직이 돼야 편성이 돼. 모든 것은 조직이 먼저 나오고 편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비군은 조직됐어. 자, 홍길동이가 에, 뭔가 오십팔 년 차로서 조직됐어. 그 다음에 일정한 기준에 따라 전투력을 발휘하는 단위로 부대한다. 자, 적재적소 보직을 해서 전투력을 극대화시킨다. 그죠? 자, 그래서 편성은 전발단대. 자, 우리 코드집에 있어요. 어, 편성이란 전발단대. 자, 전투력 발휘 단위 부대화. 자, 부대화 같은 경우를 네모치고 찾아라 이러면 어려울 거예요. 예, 코드 없으면 굉장히 차요. 전투력도 네모 나올 수 있죠. 예. 자, 조직은 조대복귀, 편성은 전발단대. 자, 예비군에 조직된 자를 일정한 기준에 따라, 이거 뭡니까? 자, 운전은 운전병이다. 예. 맞죠? 예. 예, 통신은 통신 특기 있어야 된다. 기준에. 자, 전투력을 발휘한다는 게 쉽게 말하면 전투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부대한다. 자, 전발단대. 자, 시험 잘 나옵니다. 어, 뭐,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예, 그리고, 어, 이십오 년도, 예, 원래 전반기 나왔어요. 예. 자, 원래 후반기도 나올 가능성이 있죠. 예.